중국어로 당당하게 말해보자. 중당당 시간입니다. 大家好. 시작 전 구독, 좋아요 먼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뭐뭐 하지 마 라는 표현에 제지 혹은 금지를 나타내는 표현 한 가지 배워볼 거예요. 중국어로는요. 别了,别了 라고 해요. 别 자체가 뭐뭐 하지 마, 하지 마세요 이런 의미가 있어요. 끝에 了가 붙으면 어감이 좀 더 예, 완곡, 즉 부드러워져요. 别 하나만 쓰게 되면 좀 강하게 금하는 표현이라면 别什么什么了 하면 좀 가볍게 뭐 하지 마 약간 이런 어감을 나타낸다라는 거. 이때 别랑 동의어 하나 알아볼까요? 바로 不要,不要,不要 역시 뭐뭐 하지 마 이런 의미가 있어요. 不要什么什么了,别什么什么了 다 같은 표현입니다. 그 가운데 오늘은 别了 표현 하나 배워볼 거예요. 우선은 오늘 배울 표현, 후회하지 마, 걱정하지 마, 장난치지 마, 김칫국부터 마시지 마세요, 울지 마 라던가 잊지 마세요, 화내지 마, 술 마시지 마, 너무 많은 생각은 하지 마, 하지 마 <laughs> 이런 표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. 시작할까요? 好，准备好了吗？开始. 첫 번째 표현, 어, 그림 보니까 누군가 시간을 잡고 싶어 하나 봐요. 왜일까요? 후회가 되니까. 그쵸? 후회하다라는 표현 하나 배워봅니다. 后悔,后悔. 자, 그럼 후회하지 마세요 라고 하면 다 같이 别后悔了,别后悔了 라고 하면 되겠죠? 下一个. 음, 걱정하는 것 같죠? 그쵸? 머리 쥐어 뜯으면서. 어, 걱정하다. 다 같이 担心,担心이라고 해요. 걱정하다. 그러면 옆에 있는 친구가 굉장히 걱정이 많아 보여요. 그러면 뭐라고 할까요? 그쵸? 걱정하지 마. 다 같이 别担心了,别担心了 라고 하면 되겠죠? 다음은 어, 저 장난기 어린 눈은 뭘까요? 장난칠 것 같죠? 그쵸? 好, 다 같이 逗,逗. 逗가 놀리다, 골리다 이런 의미의 표현이거든요. 그럼 놀리지 마, 장난치지 마 라고 하면 다 같이 别逗了,别逗了 라고 하시면 돼요. 다음은 음? 오, 이거 위험한 장난인데. 자, 단어 먼저 체크할게요. 自作多情,自作多情,自作多情 하면요. 자신을 좋아하는 줄 알고 이제 착각하는 거예요. 자기 좋아하는 거라고 생각하고 이제 착각하는 건데 혼자 좋아서 친절을 베푼다거나 이런 뜻을 갖고 있는 표현 自作多情.
좋아하는 본인 착각 속에서 그렇게 살면 안 되겠죠. 是吧?好, 그러면 김칫국부터 마시지 마라고 의역할 수 있는 표현 다 같이 别自作多情了.别自作多情了 라고 하시면 돼요. 조금 어려운 단어였어요. 下一个. 어, 울어요. 이 선수, 그쵸? 경기에서 일 등 하고서 너무 감격이 가서 울고 있는 거예요. 울다, 哭,哭. 그러면 옆에서 뭐라고 해야 될까요? 그쵸. 울지 마. 다 같이 别哭了,别哭了. 다음은 약속할 때 제일 많이 쓰는 게 뭐예요? 약속하자 한 다음에 잊지 마 라고 하죠. 잊다. 忘,忘. 그럼 절대 잊지 마, 잊지 말아야 된다. 다 같이 뭐라고요? 别忘了,别忘了 라고 하면 되겠죠? 엄청 화나는 것 같은데, 그쵸? 화를 내고 있죠. 是吧? 화내다. 生气,生气. 그럼 화내지 마 라고 하면 다 같이 别生气了,别生气了. 음. 음, 옆에 친구가 이런 상태라면 여러분 어떻게 하겠어요? 우선 술을 마시다. 喝酒,喝酒. 그럼 너무 취해 있는 상태라면 그만 마셔. 술 마시지 마. 다 같이 别喝酒了,别喝酒了 라고 하면 되겠죠? 어, 이 녀석 생각이 너무 많아 보여요. 그쵸? 생각이 많다. 想太多. 想이 생각하다. 太多 너무 많이, 너무 많은 생각을 한다. 그럼 너무 많은 생각은 하지 마. 다 같이 别想太多了,别想太多了 라고 하면 되겠죠? 下一个呢? 다들 너무 지쳐 보여요. 이럴 때 그만해, 하지 마 라고 하겠죠? 하다란 동사 做,做. 그럼 그만해, 하지 마. 别做了,别做了 라고 하면 되겠죠? 是吧? 주어를 넣고 싶다면 주어는 맨 앞에다 넣어서 얘기하시면 돼요. 你们别做了 이렇게요. 이렇게 열 가지 표현 함께 만들어 봤어요. 그렇게 어렵진 않으시죠? 好, 그럼 오늘 배운 표현 다 같이 큰 소리로. 단어는 제가 알려드릴게요. 후회하지 마, 후회하다, 后悔. 삼,二, 이. 别后悔了,别后悔了. 걱정하다, 担心. 삼,二, 이. 别担心了,别担心了. 놀리지 마, 놀리다, 逗。三、二、一。别逗了，别逗了。
김칫국도 <laughs> 마시지 마세요. 혼자 착각하지 마세요. 自作多情。三、二、一。别自作多情了，别自作多情了。 울지 마, 울다, 哭。三、二、一。别哭了，别哭了。 잊지 마, 잊다, 까먹다, 忘。三、二、一。别忘了，别忘了。 화내지 마, 화내다, 生气。三、二、一。别生气了，别生气了。 술 마시지 마, 술 마시다, 喝酒。三、二、一。别喝酒了，别喝酒了。 너무 많은 생각은 하지 마. 생각이 너무 많다. 想太多. 기억하시죠? 삼,二, 이. 别想太多了，别想太多了。 하지 마, 하다, 做。二, 이. 别做了，别做了。 술어는 여러분이 시간 내셔서 꼭 외워주시면 좋고요. 오늘의 표현, 别什么什么了 라는 표현 꼭 잊지 마세요. 好, 오늘 퀴즈입니다. 휴대폰 보지 마. 어머님, 부모님들이 많이 쓰시는 표현이죠. 是吧? 식사할 때 휴대폰 보고 있으면 휴대폰 보지 말고 어서 밥 먹어 이러잖아요. 휴대폰 보지 마 라는 표현 한번 만들어 보세요. 好. 마치기 전 오늘 소식 하나 전해드릴게요. 맛있는 톡 전화 화상 중국어에서요. 신규 수강생을 대상으로 대박 이벤트를 진행 중이라고 해요. 신규생이라면 누구나 기프티콘, 인터넷 강의, 교재 총 삼 종 기프티팩을 증정한다고 합니다. 무료 레벨 테스트를 통해서요. 전화 중국어 강의를 십 분간 먼저 체험해 볼 수 있으니 꼭 한번 체험해 보시기를 추천드려요. 중국어 초보도 재미있게 중국어를 배울 수 있답니다. 레벨 테스트 신청 및 이벤트 확인은요. 맛있는 톡 중국어 홈페이지에서 하실 수 있으세요. 오늘 강의 내용 관련 파일은요. 홈페이지 무료 다운로드 자료실에서 확인 가능하십니다. 그럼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大家都辛苦了，我们下次再见，拜拜。